네, 반갑습니다. 장대양봉티비입니다. 예, 오늘 어, 시간의 특징주가 예, 굉장히 많죠. 예, 윤석열주가 대부분인데 상한가 거의 한 여덟 종목, 일곱 종목 정도 나왔습니다. 이 시간의 특징주는 이제 여러분들이 접근하실 때 어떤 생각을 하시면 좋냐면은 어, 사실 시간외로 오르는 게 아니라 장중에 올랐다면 우리가 먹을 폭이 있죠. 하지만 시간외로 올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예, 이제 다음날 어, 매물에 부딪혀서 갭에서 음봉으로 내려와서 예, 우리가 매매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이면도 있고요. 예, 또 다른 좋은 점은 뭐냐면은 어, 뭐 시간에서 전체적인 테마가 움직인다면은 다음날 그 테마 속에서 부속 이제 관련주들, 예, 부하주들을 우리가 매매하면서 예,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예, 어쨌거나 저쨌거나 시간의 특징주는 우리가 이제 그 시간의 가격을 통해서 우리가 다음날 예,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갈 수, 어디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걸 예상하는 걸로 일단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예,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제가 운영하는 곳은 예, 여기 여기 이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은 이 장대양봉TV 공개 커뮤니티라는 예, 이제 카카오톡 방이 있습니다. 예, 이 방 외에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제 이름을 사칭을 해서 돈을 주면은 불려준다든지 아니면 어떤 특정 사이트에 가입을 해라고 해서 어 뭐 거기서 이제 돈을 입금하고 이용해라고 예, 그런 식으로 말하는 부류들이 있습니다. 예, 전부 다 저를 사칭한 사람들이고요. 예, 제가 운영하는 곳은 이 장대양봉TV 공개 커뮤니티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립니다. 자, 아무튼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즈코프, 위즈코프. 아, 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늘 상을 치고 털지를 못했죠. 상을 치고 털지를 못했는데 얘가 오늘 상한가 매매를 우리가 안 했던 이유는 뭐예요? 예, 위에 매물에 부딪힌 것 때문이에요. 그렇죠? 이, 이 매물대 밑에서 시작하니까 당연히 못 오르죠. 그렇죠? 차라리 이걸 매매하려고 했으면은 갭을 살짝 띄워줬으면 여기나 여기까지는 가졌을 거예요. 근데 얘가 매물대 밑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제가 매매를 예, 하잔 말을 전혀 안 했고요. 예, 지금 시간에 상한가를 쳤습니다. 사천백삼십오 원이에요. 자, 사천백삼십오 원에 우리가 지금 뭘, 뭐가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. 하, 여기 딱 보면 매집이 기가 막히죠. 그렇죠? 자, 아무튼 자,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화면을 잘못 당겼네요. 아이고, 잠시만요. 헤이. 자, 사천백삼십오 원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. 자, 일단 여기 양봉의 머리가 이게 딱 보여요. 여러분들 여기 양봉의 머리 딱 보이죠? 사천백삼십오 원까지 한번 끌어올려 보겠습니다. 영차 영차. 자, 내일 여러분들 지금 여기 양봉의 머리가 걸리고 여기 양봉의 머리가 걸립니다. 그리고 또 여기 양봉의 머리가 걸리죠, 여러분들. 그렇죠?
아무튼 얘가 이 전례 없는 이제 장기적인 행보를 이제 쉬고 지금 신고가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예, 그 말은 뭐냐? 예, 죽을 때가 됐다는 말입니다. 예, 아무튼 이 목표가를 참고하셔서 잘 파시기 바라겠고요. 예, 오랜만에 흥국화재 이유비가 지금 나르고 있는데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이 우선주 사태를 겪고 난 뒤에 백이십일 선은 좀 얕게 깨고 버티는 놈들이 있습니다. 그런 놈들이 좀 잘 가는 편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탔고요. 시간에 지금 특 시간에 지금 가격이 얼마 되죠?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이죠, 여러분들. 이만 사천칠백오십 원. 아, 일단은 여기 매물대가 있긴 한데, 그렇죠. 여기 양봉의 머리가 보이죠. 그렇죠? 내일은 참 애매하죠. 이거 참 애매함, 애매합니다. 예, 오르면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, 이걸 좀 우리가 보려고 하면은 흥국화재 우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흥국화재 우가 여기까지 내일 상승할 폭이 있는데, 어쨌든 간에 지금 어, 시간의 상한가입니다. 만 천팔백 원. 자, 내일 지금 여기 상부에 있는 저 매물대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여기 매물대 보이시죠? 지금 여기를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관건이고요. 그리고 우리가 아마 매매를 대상으로 놓으려면은 흥국화재나 흥국화재 우가 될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놈 같은 경우도 지금 시간의 상한가를 쳤어요. 결국엔 가네요. 그렇죠? 예, 결국에 가요. 여기 매물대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와 여기 매물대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예, 이거 참고하셔서 잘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노루페인트 우 같은 경우도 여기, 여기 목표가가 있으니까 그냥 잘 참고만 하십시오. 예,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만 육천오백 원이죠. 예, 결국에는 이 시간의 특징주도 이제 시간의 가격도 이 차트에 영향을 받는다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알게 됐습니다. 내일 갭에서 음봉으로 떨어져도 되는데, 얘가 만약 돌파 상승한다면 여기 넘는 게 목표가겠죠. 그렇죠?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봅시다. 아시아경제, 이것도 윤석열주입니다. 예, 이거는 상한가를 가고 털지 못했기 때문에 내일 이 위에 목표가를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흠. 나쁘지 않고요. 또 뭐가 있냐? 파인디엔씨. 파인디엔씨, 야, 들고 가기 딱 좋은데, 그렇죠? 여러분들 이거 딱 들고 가기 좋아 보이지 않아요? 예, 그런가요? 예, 제가 이거는 매매 대상으로 좀 목표가를 좀 그어둔 게 있는데, 아무튼 예, 이것도 참고하셔서 잘 파시면 좋겠고요. 어, 천구백, 거의 이천 원 정도네요. 예, 매물대를 좀 한번 볼게요. 여기 매물대가 좀 강하긴 해요. 자, 봅시다.
내일은 이 정도만 봐도 되는데, 여기 사실 여기 매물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중간 목표가를 무시할 수가 없다는 거, 예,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. 내일은 일단 윤석열주를 좀 잘 봐야겠네요. 어, 그리고 예, 유유제약, 예, 유유제약 유비가 이건 신고가죠. 그렇죠? 이 유유제약이 우리가 매매하려다가 장막판에 안 갔어요. 이게 지금 시간에 상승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, 그렇죠. 상승을 했죠. 예, 내일 상승한다면은 보통 우리가 어디까지 봅니까? 일단 여기 매물대에 부딪히는 게 문제예요. 예, 내일 일단 목표가가 이렇게 되는데 일단 먹을 게 있는지 한번 내일 보도록 해요. 자, 우리네넬 같은 경우는 야, 지지를 했네요. 야, 이걸 왜 못 봤지? 예, 오늘 목표가 여기였는데 오늘 좋은 매매 대상이었거든요. 이거 참 아쉽네요. 천구백육십오 원. 아하, 얘가 지금 여기 매물대를 지금 넘지 못했어요. 그렇죠? 그렇다면 말 뭐예요? 내일 돌파 상승 못하면은 여기 축 맞고, 여기에서 음봉머리 맞고, 여기서 개분봉이 나온다는 점. 예, 그러면 쌍봉이 될 수도 있죠. 예, 이거 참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태양금속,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, 윤석열주입니다. 이것도 단일가 매매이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를 사실 좀 하기가 힘듭니다, 여러분들. 그렇죠? 내일 풀슈팅 하면은 여기? 예, 이충 갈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이제 태양금속을 잘 봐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게 좀 살아있거든요. 그렇죠? 일단 내일 오르면은 이평선까지 향한 건 맞고요. 그렇죠? 예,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, 예, 우리가 조금 봐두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여기라고 할게요. 아, 다른 거 좋은 거 없나? 예, 이런 거 말고. 아유, 동원시스템주. 동원시스템주는 좀 봐야겠어요. 사만 이백 원이네요. 사만 이백 원. 사만 이백 원. 어. 동원시스템주는 내일 여기 아래선 지지하면 여기 돌파간지 보십시오. 돌파가면 어디까지 갈까요? 예, 어디까지 갈까요? 봅시다. 여기 상한가의 머리라고 할게요. 이 상한가의 머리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이 사이를 일단 가는 게 목표가네요. 내일 돌파 슈팅을 한지 봐야 되는 자리입니다. 잘 보십시오. 자, 그리고 이제 동남합성. 동남합성 같은 경우도 이거는 아, 오천 주 이상을 안 했네요. 어허, 이런 젠장. 자, 휴마시스 대한과학으로 넘어갔습니다. 자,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요즘 코로나 주들이 아까 시장 리뷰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은 백이십일 선을 향하는 그런 모션, 모션을 취하고 있죠, 전부 다. 그렇죠? 에이비프로바이오라든지 신풍제약이라든지 볼까요? 다 이제 코로나 주들이 이 백이십일 선 밑에서 백이십일 선을 향하는 강한 반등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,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한과학을 우리가 좀 무시해서 볼 수가 없겠네요. 자, 대한과학 같은 경우에는 뭐 내일 상승한 다음에 여기 매물대까지 갈 수 있겠네요.
여기라고 할게요. 예, 여기가 조금 더 합당해 보입니다. 여기나 이 사이, 이 백이십일 선까지 간다고 예, 생각을 하시고 내일 좀 보시면 될 건데, 만 오천백 원 예, 올라갈 만합니다. 충분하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휴마시스 같은 경우도 오늘 목표가를 다 갔는데 얘가 갭을 떴어요. 그렇죠? 내일은 예, 여기서 꼬리 달고 올라가면은 해보는 겁니다. 일단 꼬리의 반까지는 지금 시간외로 올라갔나요? 아, 조금 미흡하게 올라갔네요. 내일, 내일 이게, 와, 이걸 돌파 갔다고? 잘 모르겠어요. 내일 돌파하면 위를 가니까 혹시나 좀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고요. 현대무벡스는 자리가 좋습니다. 현대무벡스는 자리가 좋은데, 이거는 내일 갭에서 훈봉으로 떨어져도 되고요. 예, 앞으로 백이십일 선 안 깨는 게 가장 베스트가 됩니다. 여기까지 매수 봐뒀기 때문에 돌파하면 아마 여기를 돌파가는 게 목표가 될 겁니다. 음. 주성을 봐야죠. 주성. 지엔원 에너지는 내일 돌파하면 어디에요? 여기. 예, 이렇게 돌파가는지 보셔야 되는 겁니다. 예. 케이알모터스, 케이알모터스는 여기 넘는 게 목표고요. 예, 이 이십일 선 안 깨는 게 제일 포인트입니다. 자, 주성은 내일 오르면 요 위 가는지 보시고요. 삼 퍼센트나 올랐네요. 그렇다는 말은 뭐냐? 아, 더 위에 목표가 봐야죠. 그렇죠? 예, 우리가 먹을 게 있는데. 주성은 내일, 예, 내일 상승이 마무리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조심해서 봐야 돼요. 자, 내일 목표가 예, 여기까지 보여주시길 바라겠고요. 어, 뭔가 공부가 될 만한 게 좀 없나? 음. 세경하이테크? 자, 세경하이테크 내일 상승하면 어디에요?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죠? 그렇죠? 이 갭매우기, 여기까지 갭매우기 자리도 있으니까 좀 잘 보시길 바랄게요. 예스이십사는 지지했죠? 예, 이거 갭매우기 편견 없이 바라고 했죠? 자, 내일 상승하면 여기까지 가는지 보는 겁니다. 여기 양봉의 머리라고 할게요. 더 가면 여기겠죠? 그렇죠? 한세 예스이십사도 마찬가지. 그렇죠? 예, 내일 상승하면 어디에요? 여기 일 차, 예, 여기 이 차. 예, 그리고 중간 목표가 있죠. 이거는. 예, 이렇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아무튼 오늘 영상 짧게 또 찍었고요. 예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